컨대.
위에. 와, 쇼 하나.
이기 하나 있어. 쇼포. 야, 뒤 누구야?
하나.
아, 죄송, 죄송.
쇼필. 쇼 P18, 쇼 P18 오른쪽.
조씨야!
와, 세발컷!
필.
장난하나 봐, 세발컷. 와.
셀카 거네.
오늘 모르겠네, 몇 시까지 할지.
쇼딘.
오늘 금방 방종할 것 같은데.
왜 안 죽어? 아, 진짜 왜 안 죽어?
아, 나 왜 이렇게 빨핑 돌지? 아, 이거 나 겜톡해서 그런 것 같아. 팀보 할 땐 핑 하나도 안 돌았는데. 겜톡만 하면 핑 돌아.
나를 기다려.
완짤 스나였어요. 스나 뺐다.
아, 이거 팀보로 옮기면 안 돼요?
옮기자, 이거 하고, 그러면.
이거 라운드 먼저 죽은 사람 팀보 방 좀 파는 좀 아, 겜톡하니까 핑이 돌아.
겜톡 가면 핑 도는 것도 있어?
1기.
것 같아.
아까 핑 안 돌았잖아, 시작, 할 때.
삐롱스나 에이쇼. 아, 진짜 토. 2기에 3기.
2기, 3기.
와.
그 일기 올라가서 잘 쏘던데?
바로 앞. 식당. 박스포. 뭐야, 개끝.
깨끗, 깨끗해.
아, 개끝 벌써 와. 개끝.
깨끗해. 제페다리 1기.
여기 핑 안 돌았어.
대표자리랑 일기.
1기 있어.
대표자리 두 대. 일기 한 대.
일기도 한데. 이기 하나 더, 이기 하나 더, 이기 하나 더.
B 하나 더, B 하나 더. 아이씨, 3기. 나 P30.
우리 B분들 되게.
솔로 형이 해줘야 돼. 형 P100이잖아.
쇼스나.
아유, 좋다.
스나필.
제 찍기 꼴등 대령도
B롱.
페이크.
뭐야,
아.
스나필.
1기 나온다, 1기 나온다.
나이스 한 이렇게
따라게.
A 롱설이야.
맞다.
1번스.
스나필이야.
A 갔어, A 갔어, A 갔어.
바로 A 가는 것 같은데?
바로 해체하나봐. 자꾸. A 갔어, A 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야, 팀보로 옮기면 안 될까, 지금?
와, 필로, 와.
나, 안 돌, 핑 돌면, 할게, 제가.
지금 가자. 2-1로 파자, 2-1.
솔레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야, 팀으로 다 간 거야? 뭐야? <clears throat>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의견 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솔레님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역시 뉴컴 유저라 그런가 팀워 오는 게 빠르네.
야, 목소리 너무 크다.
저요?
아, 진짜, 너무 커. 나 찢어질 것 같아, 귀. 조시야.
지금은요?
더 줄여줘, 완전히.
지금은?
됐어, 됐어. 고스트에 더 중폭 켜진 것 같아.
적당히 해좀님 스티커, 아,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실각해.
조시도 좀만 줄여주면 안 될까? 나 완전 최대로 줄여져 있는데.
가운데랑 콘디 크려. 이 높은 나온 것 같은데.
지금은요?
아니야, 아니야. 저 솔로도. 저 조시는 딱 좋아, 지금.
적당히 해좀님 한 개 더 감사하고요. 나이 한번 뜰게. 정말 클리어?
분명 컨데. 스나 빠졌어. 3민인가? 확실히 몰라.
머리 라플 다운인가?
스나 다운이야, 스나 다운.
머리 뚫이다, 그러면. 머리뚫, 머리뚫. 내 일문 봐줄게, 솔로요.
1번 다운.
나이스, 중통.
아, 들리다.
네.
나 바로 막 깊은 막설이야, 이거. 살 먹고 가자, 우리.
아, 삭발바 중통.
홀 없어요, 홀 없어요.
중통 보고 있지, 조씨야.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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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동 하나 더.
아, 뭐야, 1번 바로 왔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얘?
1문 갔나봐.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는데?
안 나와.
와, 와, 중동 P70.
나온다. B쪽으로.
룬제리님 10개 더 감사합니다.
아, A쪽이지.
530개. 감사합니다, 룬제리님.
자, 추천 절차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모바일 분이시네.
네, 어?
모바일이시구나.
오, 탐나풀, 오랜만인데.
감사합니다.
벙어리나 먹어라!
여성분이신가?
고스트 중폭 혹시 못 없애?
아,
웅웅 거리는데?
괜찮아.
아, 됐어요?
잠깐, 니 건가 보자. 와, 레몬님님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누구 건지 확인 좀 해볼게.
아, 그거 맞을걸요?
아, 고스트 거 맞네. 괜찮아, 그냥 하자.
괜찮아.
이거, 쓸만해.
응? 참. 2층에 꿀창에서 보.
백창 다운에 1기.
야, 1기, 1기. 오, 나이스.
1기 다운, 삐뚤. 백창 하나 더, 백창 하나 더.
롱포 하나 빠졌다.
1문 더 필, 1문 필, 1문 필.
앞창, 앞창, 앞창.
개끝 하나 갔다. 개끝 하나 필 갔다.
앞창에서 삐입고 하거든요.
앞창에 개끝 하나 갔다. 1문 스나! 1문 스나 쪼고 있다. 1문 스나 쪼고 있다. 한 명 필 있어, 한 명 필.
앞창,
나이스.
앞창.
괜찮았다.
나이스. 얘가 필인가?
앞창, 앵글, 앵글, 앵글.
H 앵글.
필 한 명 있어.
나이스.
나이스.
그니까,
나 배경음악 끄고 하지.
바로 삐툴이네. 바닥에 청소부.
오박스.
못 박스나?
응.
절반 클.
오, 방금 나랑 똑같았어.
바로 앞인가? 절반인가? 바로 본것 같은데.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한 발도 못 맞췄어.
3mm.
삐스나 한 대.
통 하나 빠져.
아직도 삐살 때 스나야? 조시야?
삐스나, 삐스나, 삐살 때.
컨디.
이설 때?
와, 나 필.
삐살 때였어.
나 피펄. 와, 개털렸어.
삐스나, 삐스나.
나 컨디한테 개털. 살려줘.
삐스나.
아, P8 달았다.
빠졌다. 1기로 빠졌다.
Somebody help me.
관계 클.
이거 2층.
와리 클리어. 아, 아다리 봐. 와리 클리어.
야, 홀들 나왔다, 홀들, 홀들. 홀들 나왔거든? 기다려봐.
기억자.
격자, 격자.
그냥 어디야?
달방이
달방이,
와리 삐꼬 간다.
둘.
삐꼬, 삐꼬 간다.
조씨도 잊지 마. 조씨도
삐꾸 둘.
조심.
잊지 마. 하나 더.
아니, 이거 뒤에는 봐주지.
개필 옆에! 아, 까비.
와, 죽는 줄 알고 옆에 거 끌어쳤는데, 아, 진짜.
옆에 거 필이었는데, 까비.
아, 그니까, 아. 와. 야, 이거 둘 필이야. 어?
나 설해보면 안 되냐?
아, 5대1은 좀,
5대1은 개오바지.
둘 필이니까 잡으러 가도 돼. 시간, 아, 없구나. 얘 피백이야, 얘 피백, 얘 피백.
일주일.
머리 오겠다.
얘 빼고 둘 다 필, 둘 필.
폭 있을걸? 거의 다? 개오반데, 이거?
이거 총알 관리해, 총알 관리해야 된다. 야, 나와서 다 세 필, 세 필. 스나 빼고 세 필이야.
아, 미안.
아니, 말도 안 되는 짓을 해, 형!
아, 근데 머리 좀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는 핵이어도 못 이겨, 4명이서 덤비면.
한 개 답니다.
아니, 다 잡는.
아, 삼나 땄으니까 설했지.
이제 진다. 잘 봐. 지면 솔로형 탓이다.
야.
머리칼? 이거 다 안
오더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미안, 진짜 안 맞아. 삐롱아?
뭐야.
세개 빠져.
일기 안에 있었다. P7.
스나 안 보여?
B clear 나오는 거 보는 중.
3mm 있어. 예전에 빠던 컨디션. 그,
쇼필. 쇼 P20. 와, 이게 왜 안 죽냐? 쇼 P20 윤도령. 아, 진짜. 핫발이, 막발이 안 맞춰.
이기 다운, 삐뚤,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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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 필!
아, 개끝, 아, 몇 억이야, 이거. 개끝 빼고, P20.
이기 필 다운!
어.
삐뚤, 삐뚤.
야, 이거 리세트 윤도령 P20이야.
네,
보이면.
1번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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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윤도령.
가게 반샷.
사기 다운. 아, 반샷. 둘 다 필. 아싸, 이제 다 필. 사기 다운. 2층 조심, 이거 2층 조심.
4개 일단. 얘 2층 개끝이었어.
나이스 다운.
나이스.
잘가.
삐클. 삐다운. 나를 기다려.
아.
<clears throat> 일라만 따면 되네.
나 위에 스나.
컨디 되게 막 까불랜데? 롱포.
그냥 개재밌게 하네.
스나 두 대, 스나 두 대. 스나 뺐어, 스나 뺐어, 스나, 월 샷?
컨 3mm 컨 하나.
개오바? 와, 여기 뚜껑 월 샷을 쏜다고? 스나 두 대 박았다?
롱포.
와, 개오바 스나 두 대 박았는데.
선밀이 있어요? 뺐다.
필, 필. 아, 까비.
아, 진짜 쓰리깡 또 갑자기 왜 와?
쓰레깡, 근데 머리 나옴.
쓰리깡이 컨디, 쓰리깡이 컨디. 머리 나왔다.
어.
까비.
아, 아니, 아다리는 좋은데요. <coughs> 마지막 아다리가 왜 이렇게 안 좋아?
똑같아요. 왼쪽 서든, 오른쪽 서든.
미치겠네, 진짜.
누가?
전진스나, 전진스나.
네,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전진스나 했다.
이제 삐꾸 맞으세요.
나
앵글, 낙하.
달포.
2기.
나 삐롱.
삐꾸포.
나 P60? 2기였어. 앵글 낙하 있어.
삐꾸포 하나 더. B 바닥 둘.
나이스.
3기 필, 3기 필!
나이스, 나이스.
네, 백창한데.
와, 3기 그냥, 야, 3기 그냥 세발컷.
얘 어디? 얘 어디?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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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와!
나이스.
와! 3기 세발칸!
저 이게 본캐예요. 이게 본캐입니다, 여러분들.
역시, 공룡 빙의 하니까 세발칸 나오나?
이게 본캐예요.
그래, 팀보 오니까 핑이 안 돌려. 이게 겜톡이 뭐 문제가 있다니까? 나만 있는 건가?
공룡 빙의?
근데 팀보 사장님한테 한번 전화해봐. 맨날, 맨날 고장나.
그러니까 전화 한번 해볼게, 형님.
에.
어.
끝났어. 나 삐는 걸려.
와.
Nice.
오.
제가 하나 더.
또 시금? 관계클?
Now walking.
이상한 새끼 이게.
제가 하나 더.
관계클?
네, 시조새 들어오시려면 별풍 쏘셔야 돼요.
관계클?
아니면 못 들어와요. 팬클럽 클랜이기 때문에 예외 없습니다.
와, 역시. 예외 없어요?
네, 저희 아빠도 별풍 쏘고 들어와야 돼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저희 어머니도요?
예, 엄마도 별풍 쏴야 됩니다.
기억자.
자기 여자친구는요?
안 돼요. 걔도 별풍 쐈어요.
아, 동생은?
동생은 안 쐈는데.
아, <laughs> 까비 아깝소? 관계클? 야, 2층 올랐다.
백구입니다, 형.
야, 2층 스나에 2층 라이플.
안녕하세요.
달방 스나 2층 라이플.
삐꾸 아직 안 왔어. 폭 안 맞아.
나 2층 그냥 안전하게 볼게. 일단 달스나의 라이플이었다.
오케이.
A 뛴다, A 뛴다, A 뛴다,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
A 둘에 반개 지른다,
뛰었어?
저도 A 갈게요. 바닥 질러.
머리 폭 까봐.
반개 지른다, 반개 지른다.
오케이.
아씨, A 버렸다.
반개 하나,
와, 반개 왜 안 죽냐?
반개, 삐꾸 하나, 반개 삐꾸 하나.
삐고, 반개 삐고.
그 다음 A 둘. 삐크 들어왔어, 삐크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다고.
아.
쇼딘 다운.
다운.
예, A 뛰네요.
어디 보고 있어요?
쇼딘. 아,
쇼딘, 쇼딘,
뛰네에서,
쇼딘에서 홀, 대각 쪽, 대각.
쇼딘에서 홀 홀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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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그래요.
대각 쪽. 다시 째는 거 조심. 여러분, 힘을 주세요.
제발 A로 와줘.
사운드, 온다.
왔다.
왔다, 얘.
맞다.
와.
와, 체크를 한다고? 와, 숨을걸, 그냥. 아, 체크를 하네.
아니, 근데 체크가 아니라 나 예샷 가길래 나 놀랬다.
백구입니다요. 안녕하세요. 형 맞죠? 109살이라 했죠?
이 스나 어디야? 나 기억자인 가는 거 하나만 봐줘.
20살
야!
달방 내려와 주세요.
후반이라 하셨나?
어.
달방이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형이 난간에서 달방 내려, 반개짜리에서 봐줄게. 달방, 달방, 달방.
안 죽어.
정면
달방 싸움.
난 그 세상에서
쏘리.
야, 난간 타는 자리에 호리꼬 오른쪽. 아, 호리꼬 오른쪽, 호리꼬 오른쪽, 호리꼬 오른쪽.
삐까.
필.
호리꼬 오른쪽. 야, 왼쪽 돈다, 왼쪽 돈다, 왼쪽 돈다.
P40.
예샷, 예샷, 바로 예샷. 아, 좋아.
자, 다운.
아, 왜 이렇게 탄이 튀냐. 마우스가 맛이 갔네.
4라운드 따면 돼. 4라운드 따면 돼. 아, 이네이트 팔린 거야? 그거 짭이야? 이네이트?
몰랐어.
아, 팔렸어?
어,
아, 그럼 짭이었어? 아까 한 거?
이상하고.
아, 지금밖에 P20 달았어요. 윤도령.
제가 리뷰 한번 뛸게요.
난간 몰라.
우리 삐순한데 리베를 왜 뛰어?
나 리뷰 한번, 아, 나 필이야, 필. 아, 필이구나.
피커스나. 어이, 잘한다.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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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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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들.
B 하나였어요.
나 P30, 나
삐 들어왔어?
삐꾸 그대로 B 입구만.
P30.
아, 왜 이렇게요? 아.
나 B 간다.
삐. 2층 사운드, 2층 사운드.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아, 너무 늦었다, 백업이.
이게 B 입구 없어요.
일기에 2층 살, 2층 살.
B 입구 없어요. B 입구 없어요.
2층 설, 2층 설. 다운이네.
쇼딘, 다운.
아니야, 이거, 아.
예순아, 삐끗이겠지? 설할라 그랬으면 삐끗 아니야?
아, 이거, 이렇게 안 되냐.
나 달방 내려가서 홀 묶는다.
이러면 다 모르지.
아, 몰라.
중통.
중통, 중통.
야, 쪼르고 있다고?
어딜로 가?
중통에서 A.
A 쪽으로.
형, 칼도 막 뛰어나가는데?
조시 이번에 두 번째 세이브인데, 스나랑 1대1. 아까 한 판 졌죠?
아, 또 피 없는데. 아, 좆됐네. 형, 그렇게 긴장감 만들면 어떡해요, 형.
이거 여기 또 예측감 도는 것 같은데? 우리 조시 아까는 졌는데 이겨야죠, 이제. 질 수 없죠? 어? 이번에 아다리?
아, 형, 잠깐만요.
발치 한 판 셌다, 한 판 셌다, 너. 오.
니가 셌어, 임마! 스나가 셌어. 아니, 제가 셌는데? 나 안 셌어. 제가 셌어.
제가 된 거야?
니가 센 거 아니야?
제가 셌다니까?
이거 뭐야?
니가 셌어.
네가 된 거야?
제가 셌다니까?
네가 셌어.
니가 셌다고.
그러면 내가 쟤 저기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일문인지 어떻게 알아? 제가 셌어.
맞잖아.
제가 셌다니까.
그래.
샀다.
난 그 세상에서.
B 끝 하나?
삐끗이요? 아, 삐끗 쫄면 안 되죠, 태생님. 가는 거야, 그냥. 두 명 저러고 있어, 잠깐만. <laughs> 개오바. 두 명이서 저러고 있어, 개오바야.
자, 어디야?
B 끝에 난간이었어요. 한번 몰라요, 달방이랑?
끝이야?
달방. 아, 진짜 형.
난간으로 안 왔어요.
와, 두 명이서 저렇게 삐끗에 앉아있고 난간에 앉아있네.
아, 형,
난 그.
아,
아, 진짜 대기업에서 그 원포인트 1위 클랜을 5천만원에 산다고 한 적 있어요.
내가 기억해.
예, 여러분들 맞습니다.
정말
원포인트 1위 시절에 대기업에서 5천만원에 산다고.
어디야? 어디야?
하지만 원포는 팔지 않았고요.
달방 또, 왜 또 달방이야, 진짜 호건나.
난간 낙하 안 했어요.
아,
쫄지 마. 뭐 있나? 쫄아, 쫄아. P1, P1, P1. 쫄지 마, 솔령 쫄지 마. P1이야. 쫄지 마, 쫄지 마.
뒤로 가버려.
야, 피, 씨. 뭐가 1이야.
P20. P30이었잖아. 형 15 달랐어. 그거나, 그거나.
얘 계속 달돌이거든? 미친 거야.
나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헤드 존나 치고 있네. 봤어, 골스야?
도마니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스, 고맙스.
T1, 1, 1. 뺀 거 아니야?
고맙스, 고맙스.
안녕.
잡으러 가는 사람.
도막사라무.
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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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샷.
아, 저 산에 또 개뽀했다는 거 아니야?
나. 아니, 그냥,
나이스.
응?
슛 나가면서, 하나 탁, 또 탁.
응, 봤어? 솔시그죠?
에, 살아있죠.
솔시그? 자, 여러분. 자, 새로운 분들 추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문상 이벤트
아, 진짜, 내 라플보다 못하는
네?
준뽕님하고 카르페 미녀님이
라플들은, 진짜. 에휴,
오버하지 마, 솔로야.
당첨됐어요.
여기까지 한다, 진짜.
야,
준뽕님하고 카르페 미녀님.
자, 여기까지 말한다.
오버하지 말라고. 그냥 어?
그냥, 저 여기까지 말해요. 난간 좀 봐줘.
아, 말하지 마.
도마니님 가나요?
난간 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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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와, 진짜 왜 이렇게 안 죽냐, 애들.
가나요?
그냥 잘 봐요. 다 먹는 거 보여.
도마니님, 과연 몇 개나?
어디, 어디?
못 잡을 뻔했어.
한 칸짜리. 필.
나이스.
아.
살아있네, 킬대. 어떻게 신할 때보다 킬대가 더 잘 나오냐?
어, 나 뭐.